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어머, 시작 전부터 정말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신데 센스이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센스이쇼 진행을 맡은 스타일리스트 서수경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은 뭘 준비했냐면요. 제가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관심은 있지만 내 옷장에 하나 갖고 싶지만 선뜻 갖지 못하는 바로 그 모피! 어렵게만 느껴졌던 모피가 어머, 생각보다 휘뚜루마뚜루 다양하게 입을 수 있네, 저렇게 입어도 예쁘구나, 이런 아이템이라는 거 알게 되실 거고, 정말 너무너무 좋은 조건으로 너무너무 좋은 퀄리티를 갖고 왔거든요. 만반의 준비를 해온 만큼 오늘은 조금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입고 있는 피메일의 풀 스킨의 horizontal 밍크 베스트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 캐주얼 꾸안꾸 스타일링. 일단 모델 착은 선뜻 딱 집으실 수 있는 블랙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모임 때 이렇게 입고 가세요. 청담동 사모님 스타일링으로 준비를 했어요. 벨트를 위로 하시면 마치 아우터처럼 이렇게 아예 레이어드 룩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제가 입고 있는 컬러 같은 경우는 오트 베이지 컬러인데 이렇게 지퍼를 올리면 고객님 하이넥이에요. 요 밍크 베스트가 목이 또 이렇게 안 올라오면 목이 좀 춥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 한번 가까이 클로즈업 잡아주실래요? 지퍼 열고 닫을 때 털 안 찝히게 이렇게 양가죽으로 한 번 더 스티치 마감을 해드렸어요. 보이시죠? 길이감이 엉덩이 중간을 덮습니다. 이렇게 짧은 게 아니에요. 엉덩이 중간을 완벽히 덮어주는 조금 긴 길이감, 딱 좋으신 길이감이세요. 제가 어디를 가도 그냥 스타일링으로 확 1등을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이리스 바이올렛 준비했습니다. 이 아이리스 바이올렛은 고객님, 제가 입은 것처럼 밝은 컬러 위에 입으셔도 되고요. 그레이 톤하고 입으셔도 돼요. 튀게 입으실 거면 카키나 올리브 그린 톤이랑 입으셔도 되고, 약간 스트로베리 크림 해가지고 약간 딸기 우유 핑크핑크한 컬러랑 입으셔도 돼요. 올해 또 부클도 유행이고 이런 약간 양모의 무스탕 너무 유행이죠. 이 양모 자켓 같은 경우는 하프코트는 캐주얼하게 입으시기도 좋은데 슬랙스에 니트 입으시고 약간 어려 보이고 싶으실 때 입으시면 좋거든요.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리얼 스웨이드 같은 완벽한 터치감의 느낌이 나는 원단을 같이 본딩해 놓아서 그래서 가벼워요. 요렇게 스퀘어 포켓이 넓게 싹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나면서 포근하고 손을 요렇게 넣으면 이 포켓 안쪽까지 싹 다 지금 양모거든요. 추울 틈이 없이 손이 너무 따뜻해요. 하프 길이에요. 엉덩이를 딱 덮는. 세 번째 착장은 지금 퀸잇에서 인기 거의 1등, 인기 1등 제품이죠. 오늘도 여전히 방송 전부터 가장 인기 1등 제품인 후드에는 사가 폭스가 있고요. 목 뒤쪽에는 풀 스킨의 밍크가 있고요. 그리고 구스 8020의 몸 안쪽은 전부 다 rabbit 털로 되어 있는 triple full skin 구스 다운 코트. 핏감 보이세요? 허리 라인이 이렇게 옆으로 싹 들어가서 A라인으로 쫙 퍼지는 이 핏감 보이세요?
아예 퀼팅을 이렇게 사선으로 다 넣었죠. 그래서 몸을 자연스럽게 싹 다 깎았어요. 그리고 princess line을 옆에서 한 번 더 고급스러운 테이핑으로 쫙 일자로 처리해서 그냥 자동으로 얼굴에 우리가 쉐딩 넣듯이 정말 날씬해 보이게 애시당초 저희가 만들어 드렸어요. 니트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람도 막아주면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안감 안 삐져나오게 깔끔하게 이런 마무리감 하나하나 정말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고, 안쪽은 풀 스킨의 rabbit. 근데 저도 제가 여쭤봤던 게 rabbit 잘못하면 털 빠지는데 털 빠짐을 최소화하는 후가공을 하셨고, 실제로 제가 이렇게 뽑아왔어요. 정말 잘 안 빠져요. 털 빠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지금 12월 크리스마스에나 입을 법한 이런 화려한 spangle 스커트를 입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편안한 캐주얼 룩에 당연히 너무 잘 어울려요. 신발 운동화 신으면 안 되나요? 괜찮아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짧은 니트 원피스에 롱부츠 너무 잘 어울리세요. 구스다운 코트가 어떻게 이렇게 우아하지? 저희 유로 컬렉션의 다이아 female full skin의 밍크 코트예요. 역시 밍크는 코트야. 고객님 너무 고급스럽죠? 청담동 사모님 룩 보이세요? 안에 제가 일부러 네이비 스커트에 맞췄어요. 블라우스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사파이어 블루 컬러 정말 특별하고 스페셜해요. 길이감 너무 좋죠. 안쪽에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링 조이시면 허리 라인 또 쏙 들어가요. 허리 라인 보이세요? 캐주얼하게 입으실 때는 스트링 풀어서 그냥 A라인으로 뚝 떨어지게 입으시고, 좀 차려 입으신 날 진주 necklace 이렇게 해서 모임 가실 때는 스트링 잡으셔서 여성스럽게 허리 라인 싹 들어가게 입으세요. 루비 오렌지 컬러도 고객님 어렵지가 않아요. 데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안에 이너 그레이로 하셔도 되고 저처럼 밝은 톤도 괜찮고요. all black으로 입고 루비 오렌지 입으시면 되게 또 카리스마 있고 좀 시크해 보이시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라운드 아니고요. 하이넥이세요. 그래서 싹 닫으시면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하이넥. full skin의 소매까지 긴, 총장은 72cm에 엉덩이 허벅지 중간까지 덮는 풀 스킨 밍크. 오늘 수량 있을 때 빠르게 가져가세요. 시작 전부터 가장 많이 보셨던 제품이 바로 이 케이프 자켓인데, 케이프 자켓은 고객님들이 왜 좋아하시냐면 팔뚝살 늘어났어요. 뱃살 늘어났어요. 다이어트 실패했어요. 고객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리얼 밍크 케이프 자켓으로 싹 다 가려드릴게요. 케이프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소매 암홀 부분이 넓어서 아까 두꺼운 니트 입고 입을 수 있나요? 두꺼운 니트 입으시고는 케이프 자켓을 입으세요. 앞쪽으로는 전체적으로 다 풀 스킨이지만 소매 옆 라인 그리고 뒷판은 시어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즘 밍크는 이렇게 시어드랑 풀 스킨의 밍크를 다양하게 믹스하는 게 또 유행이거든요. 요거 근데 하나 팁 드릴게요, 고객님. 요렇게 입으시면 단정해 보이는데요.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싶으시면 요렇게 입으세요. 살짝 뒤로 제껴서 느낌 보이세요? 이 뒤에 약간 코쿤 코트처럼 요렇게 뒤로 뒤집으면 좀 더 뒤가 내려가요. 그리고 네크라인도 약간 요렇게 뒤로 뒤집어지면서 살짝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이렇게 V로 싹 모아지면서 날씬해 보이거든요. 날씬해 보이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너무 요렇게 입지 마시고요. 약간 요렇게 뒤집어서 요렇게 걸친 듯이 입으세요. 그러면 케이프 코트를 좀 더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출근하실 때 자켓 입으시잖아요. 자켓 입고 그 위에 걸치시기 좋아요. 요렇게 입으시는 거예요. 케이프 자켓은 그냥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시는 거예요. 요렇게 100만 원 이하의 금액으로 이런 퀄리티는 정말 다시 못 보실 거예요. 네, 앞으로 저희 퀸잇 센스 이쇼 함께 해주시고 저는 센스 이쇼의 스타일리스트 서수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